우리 표를 보는 방법을 같이 살펴보자. 이쪽에는 반이 있네. 일 반, 이 반, 삼 반. 그리고 이쪽은 남학생인지 여학생인지가 나왔어. 그래서 이쪽은 남학생. 일 반의 남학생은 열여섯 명. 그리고 여학생이 그 아랫줄이니까 일 반의 여학생은 열 명. 일 반에 있는 학생들은 모두 몇 명일까? 그래, 남학생하고 여학생을 모두 더하면 일 반에 있는 모든 학생 수가 나오겠지. 삼 반은 남학생이 열네 명, 여학생이 열다섯 명이다. 그럼 삼 반의 모든 학생은 몇 명이야? 남학생 열네 명하고 여학생 열다섯 명을 더하면 그게 삼 반의 모든 학생 수가 되겠어. 그렇구나. 여기에서 또 알 수 있는 게 있어. 일 반은 남학생, 여학생 다 합한 거 말고 남학생이랑 여학생이랑 몇 명 정도 차이가 나? 차이는 남학생이 열여섯 명이고 여학생이 열 명이니까 차이가 여섯 명이야. 차이가 여섯 명인데 여학생보다 남학생이 여섯 명 더 많은 거야. 아, 그래? 그럼 삼 반의 경우는 남학생하고 여학생 차이가 어떻게 돼? 삼 반에서는 여학생이 더 많아 열다섯 명이고 남학생이 더 적어 열네 명이야. 차이가 한 명인데 여학생이 한 명 더 많아. 남학생이 한 명 더 적어. 그럼 일반 남학생하고 이반 남학생의 차이는 어떻게 돼? 일반 남학생은 열여섯 명이고 이반 남학생은 열일곱 명이야. 이반 남학생이 더 많네. 얼마나 더 많아? 그 차이를 보면 한 명이야. 그래서 이반 남학생이 일반 남학생보다 한 명 더 많아. 그럼 여학생으로 봤을 때는 삼 반 여학생하고 일반 여학생하고는 어디가 더 많아? 삼 반 여학생은 열다섯 명이고 일반 여학생은 열 명이야. 그래서 차이를 계산해보면 다섯 명이야. 그래서 삼 반의 여학생이 일반 여학생보다 다섯 명 더 많아. 이렇게 표를 설명할 수 있어.